일 분 전의 당신은 지금의 당신인가?
일 분 전이 당신은 지금의 당신인가? 이 무슨 얼토당토않는 질문인가? 물론 일 분 전이나 후나 똑같은 당신이 맞다. 당신은 그때와 같은 피부, 같은 뼈와 같은 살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지금 여기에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이 자아의 본질, 즉 당신의 마음이니까 당신의 두뇌가 그때와 동일하다는 사실이다. 풀어서 말하자면 우리의 두뇌에도 동일한 신경세포, 동일한 시냅스, 동일한 혈관 그리고 동일한 연결 조직이 있다는 것이다. 좀 더 궁극적으로 말하면 지금 당신의 기억은 그때와 동일하다. 그러나 이 문제를 곰곰이 생각해볼수록 현재의 당신은 불과 일 초 전이 당신과도 동일한 인물이 아니라는 사실이 분명해진다. 당신은 동일한 원자들로 구성되어 있지만 대체적으로 볼 때 그렇다는 것이다. 예를 들어보자. 당신은 일 분에 약 사 점 오 그램의 산소를 물질대사로 변화시키게 되는데, 이는 육십 초마다 감히 숫자로 환산할 수 없을 정도의 원자들이 영향을 입게 된다는 의미이다. 무수한 이산화탄소 분자가 당신의 폐에서 나가고 다시 수많은 분자가 소화된 물질에서 흡수될 것이다. 요컨대 당신을 살아 움직이게 만드는 세포의 화학작용은 지속적인 붕괴와 합성이 반복되는 일종의 회전목마가 된다. 분자와 원자의 측면에서 본다면 당신은 일 분 전이 당신과 정확히 똑같은 사람은 아니다. 매년, 매시간 그리고 매초마다 변하는 것은 비단 내 몸의 물질적인 구조만이 아니다. 나는 계속해서 그것도 쉼없이 움직이고 있다. 움직이지 않기로 단단히 작정하고 앉아있다고 해도 나는 지축을 중심으로 시속 칠백이십 킬로미터, 태양의 축을 중심으로 시속 십만 오천육백 킬로미터의 속도로 회전하고 있다. 백만 분의 일 초마다 나는 시공간의 또 다른 덩어리를 차지한다. 내 몸의 구성과 자세는 늘 바뀌고 있는 중이다. 만일 나에 대한 정의를 내린다면 나는 곧 나라고 주장하며 걸어다니는 살과 뼈가 담긴 모양이 확정되지 않은 자루이다. 정체성은 두 가지 기본적인 견해를 가지고 있다. 그 가운데 하나는 대중과학의 관점으로 개인에게는 내적 본질, 다시 말하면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에고, 즉 자아가 있다고 주장한다. 이러한 생각이 정체성을 바라보는 대부분의 방식이기도 하다. 나는 어린 시절에 나와 동일한 사람이고 내가 죽는 그날까지도 줄곧 지금과 똑같은 사람일 것이다. 그런데 이 자아 이론이 우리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일관성도 있지만 진실은 아니다. 또 다른 관점으로는 마치 바람에 흩날리는 잡초처럼 시간의 고속도로를 따라 굴러내려가는 정신적 상태들의 꾸러미가 바로 우리라는 것이다. 이 견해는 우리가 우리 자신에 대해 진실이라고 생각하는 거의 모든 것을 거스른다. 우리는 우리가 우리라고 믿고 있는 우리가 아니다. 우리의 삶은 서로 관련을 맺고 있는 일련의 경험들이지만 그렇다고 그 중심에 그러한 경험들을 담아놓은 어떤 하나가 존재하고 있는 것은 아니다. 요컨대 진정한 자아는 없다. 우리의 자아는 두뇌에서 일어나는 정상적인 과정으로 인해 시시각각 죽고 다시 태어난다. 또한 그 자아는 주변 사람들과 우리 자신에 의해 바로 이 순간에도 증가되고 조작되고 그리고 새로 만들어지고 있다. 우리의 자아는 일시적이고 유동적이며 파괴되기도 할 뿐더러 여러 개가 있는 듯하다. 신경과학자인 안토니오 다마시는 우리의 감능력은 자극에 반응하면서 두뇌에 지금 이 그림을 만드는 핵심 자아와 기억에 의존해 예상 가능한 미래의 그림을 만드는 회고적인 확장 자아로 구분될 수 있다고 말한다. 그에 따르면 이들 자아의 메커니즘을 교란시키는 일이 발생하면 이는 심각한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 치매는 확장 자아를 손상시킬 수 있고 두뇌에 입은 부상은 원래의 자아를 교란시킬 수 있다. 우리는 일 분 전이 자신과 똑같지 않으며 이런 면에서 과학은 이 문제에 대한 해답을 쥐고 있다. 우리의 뇌는 한 조각도 똑같지 않다. 우리의 자아는 주로 우리가 지닌 기억들에 의해 규정되고 있지만 정작 이 기억들은 어린 시절에 읽었던 이야기책만큼이나 허황된 거짓말일 수도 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검색창에서 성필원으로 검색 부탁드려요.